매일 아침 받아보던 신문과 우유는 물론 음원이나 영화, 드라마 등 디지털 콘텐츠, 그리고 가전제품과 자동차 대여까지 모두 일정 금액을 내고 물건이나 서비스를 제공 받는 구독 서비스인데요. 다들 이용해 보셨다고요? 코로나십구 사태로 비대면 소비가 확산하는 가운데 이 같은 구독 서비스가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식품 분야로 그 영역을 넓히고 있습니다. 반찬 고민을 덜어주는 반찬 구독과 인기 제품에서 신제품까지 다른 종류의 과자를 배달해주는 과자 구독, 또 정수기 대여보다 저렴한 생수 구독도 인기라는데요. 정기적으로 보내주는 배송형뿐만 아니라 소비자가 직접 매장을 찾도록 한 수령형도 늘고 있습니다. 한 달간 매일 커피 한 잔씩 마실 수 있는 커피 구독권과 커피와 빵으로 구성된 세트 구독권도 선보였고요. 편의점에서는 날이 더워지면서 찾는 사람이 많아진 얼음컵 정기권을 내놨습니다. 백화점들 역시 빵과 과일, 와인 등을 선결제 방식으로 구독하는 서비스를 시작했는데요. 소비자 입장에선 원하는 먹거리를 저렴하게 소비하고 업체는 단골을 확보할 수 있어서 이득입니다. 특히 소유보다는 경험을 중시하는 젊은 층이 주 소비층으로 떠오르면서 구독 서비스는 더 활성화될 전망인데요. 어떤 새로운 구독 서비스가 등장할지 기대됩니다.